정책학개론 수업을 담당한 한양대학교 행정학과 김정수 교수입니다. 정책학에 대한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정책에 대해서 왜 공부할 필요가 있는지, 또 우리가 이 수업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우게 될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책이라는 말을 할 때 사실은 그 앞에 공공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업이나 민간단체에서도 정책이라는 용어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은 우리가 이 수업 시간에 앞으로 쓰게 될 정책이라는 용어는 사실은 정부기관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시행이 되는, 그래서 공공정책, 하지만 용어가 길다 보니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앞에 공공, 퍼블릭자를 생략한 그냥 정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책의 의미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정부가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침을 만들어 놓고 시행하는 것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소요가 되는, 쓰이는 메커니즘은 사실은 정부의 정책만은 아닙니다. 민간 부문에서도 시장 메커니즘이라든지 혹은 엔지오라든지 또 일반 개인들의 자발적인 자원봉사활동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 수업을 통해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정부, 즉 공공부문에 의해서 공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법과 또 공권력이 동원되어 시행이 되는 정책, 즉 공공정책이라는 것을 초점에 맞춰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왜 정책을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정부의 활동이라는 것이 이십 세기 들어온 이후로 대단히 팽창되어 왔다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정부가 하는 일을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을의 삶, 또 사회 전체적인 삶, 더 나아가서 우리 나라와 민족 전체가 영향을 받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부가 하고 있는 그 다양한 활동들의 영향력이라는 것이 일반 개인의 혹은 기업체의 결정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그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고 또 장기간 지속된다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그 중요한 정책이라는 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 것인가. 이것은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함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정책에 대해서 더 좋은 지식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좀 더 좋은 정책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합해보게 되면은 우리가 정책에 대해서 더 많은, 더 좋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을 통해서 국민 모두의 삶에 대단히 큰 영향력을 미치는 정책을 좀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좀 더 나아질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정책을 연구해 보자 하는 것입니다. 정책을 연구한다고 할 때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지식을 탐구한다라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정책 과정의, 정책 과정에 관한 지식이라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정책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을 우리가 탐구한다고 합니다. 이 각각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다음번부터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정책을 연구한다, 정책을 배운다라고 할 때 두 가지 내용을 다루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정책 과정에 관한 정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지식, 그리고 두 번째는 정책 과정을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 어떻게 하면은 정책을 좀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좋은 정책이란 어떤 것일까, 좋은 정책 과정이란 어떤 것일까에 대한 지식, 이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 수업의 내용은 크게 열두 가지 주제로 구성이 됩니다. 정책학 또는 뭐 정책과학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정책이란 과연 무엇인지, 또 정책의 논리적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으며 기본적인 속성은 어떤 것들인가, 또 정책의 필요성, 도대체 정부가 정책적으로 개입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정당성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또 정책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며 그 과정에 참여하는 주체들은 어떤 주체들이 있는가, 그리고 정책 과정을 좀 더 세분해서 정책이 형, 정책 문제가 형성되는 단계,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단계, 그리고 그 결정된 정책이 시행이 되는 단계, 또 시행된 이후에 평가를 하는 단계, 마지막으로 정책이 시행된 이후에 평가를 거친 후에 수정을 하거나 혹은 만족스럽게 시행이 됐을 때 종료하는 단계까지 다루게 됩니다. 그 사이에 정책 결정과 관련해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합리적인 의사결정이지만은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정책의 합리적 결정이라는 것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제한들이 있는지, 어떤 제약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것이고, 이 수업의 맨 마지막 주제로는 정부가 정책적으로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개입한다라고 하더라도 정부의 정책 역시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또 어떤 대안들이 있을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